당신은...
괴물이다!
아이들을 놓아주어라.
서린 아저씨, 이 사람 완전 나쁜 악당이에요. 우리 좀 도와주세요.
말로만 듣던 서린 예티잖아.
오!
이제 이 말만 정리하면 완벽하게 계획 성공이다.
아, 무서워! 괴물이 우리까지 해칠 거야!
아니야, 저 괴물은 우리를 해치려는 게 아니라 도와주려는 거야.
어떡해! 점점 다가오잖아! 사람 살려!
양양, 그게 아니라니까.
이 괴물 녀석 감히 날 건드려!
아, 위험해! 뒤를 봐! 우와!
아이고, 나 죽네.
어딜 감히.
우와! 내 말이 맞지? 우릴 도와줄 거라고 했잖아.
정말 고마워요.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모르는 일이잖아. 우리를 어떻게 할지는.
양양.
어?
네가 마음에 드나 본데 널 보며 웃고 있어.
그런가?
그러고 보니 김비서 일행이 마을로 갔어. 마을을 아예 휩쓸어 버릴지도 몰라. 이봐 서린, 우리를 아까 날 데려다줬던 마을로 좀 데려다줄 수 있어?
여기로.
등에 타라고? 좋았어, 서두르자.
오!
여기를 꼭 지나가야만 하는 거야?
응, 이 길이 제일 지름길이야.
너무 위험하잖아!
GPS를 보니 으뜸이의 움직임이 갑자기 빨라졌어.
뭐야, 무서운 거냐? 겨우 이 정도로 겁먹은 거야?
무섭긴! 누가 무섭다고! 이 정도는 눈만 딱 감으면 한 번에 건널 수 있다고! 자, 그럼 간다!
잠깐만, 셜록!
깜짝이야! 뭐야, 무슨 일이야, 왓슨?
안전한 다리가 아닌 것 같아. 다리가 워낙 오래돼서 그런지 발판 중간중간에 금이 간 곳이 있어.
금이 가 있다니? 그럼 그걸 잘못 밟으면 떨어진다는 소리잖아.
다행히 규칙적으로 금이 가 있어서 발판 몇 개만 피해서 조심히 가면 될 것 같아.
다리에 어떤 규칙이 있는 거야?
아직 파악 중이긴 한데 이 다리는 총 900개의 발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리에는 이렇게 규칙적으로 금이 간 발판과 멀쩡한 발판이 놓여 있어.
발판이 900개나 된다고? 이 규칙을 잘 기억해둬야겠어. 멀쩡한 발판이 두 번 나오고 금이 간 발판이 한 번 나오는 규칙이군.
신중하게 발판을 밟으면 다리를 쉽게 건널 수 있을 거야.
그래, 이 정도의 위험은 감수해야 레인저 탐정단이지.
이과인, 어때?
나도 몰라.
아무튼 어서 으뜸이와 양양이를 구하러 가자.
셜록! 여긴 너무 위험한데 다른 길을 찾아보는 건 어때?
다른 길로 가기엔 너무 늦지 않았나? 친구가 위험에 빠졌다며?
아, 그래. 으뜸이가 우리보다 더 위험에 처해 있을지도 몰라. 나도 같이 가! 어서 가서 으뜸이를 구해내겠어!
장로님은 의자에 앉아서 좀 쉬세요.
고맙네.
근데 이 그림은 아무리 봐도 신기하네요. 컴퓨터 그래픽인가?
우리 부족 사람들은 천연 물감으로 잘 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
애거서 언니, 그림 뒷면에 뭔가 써 있는데요?
뭐? 이건 양양이 숨겨놓은 진짜 보물이 있는 곳인가 봐. 1분에 하나씩 불이 꺼지면 7분 후면 초가 하나도 남지 않는 거 아니야?
그건 아닌 것 같고요. 7분 후에 촛불은 다 꺼지겠지만 남아있는 초의 개수는 7개 그대로인 것 같아요.
아, 그렇구나. 뭐야, 두 개가 꺼졌으니까 5개. 앞으로 7걸음을 간 후 오른쪽으로 5걸음을 옮기면 바로 여기야. 아저씨, 여기 땅 좀 파주세요.
뭐? 내가?
그럼 연약한 제가 팔까요?
아, 아니다. 내가 할게.
뭐야, 아무것도 없는데?
그래요? 이상한데? 그럼 그 옆에 땅을 다시 한번 파보세요.
뭐? 또 파라고?
그럼 제가 할까요? 저를 시킬 셈인가요?
아, 알았어. 내가 할게. 손 아파. 에이, 여기도 아무것도 없는데?
이상하네요. 그 옆에 땅으로 다시 부탁해요.
또!
잔소리 말고 그냥 좀 해줘요!
이제 됐냐?
이상하다. 도대체 왜 아무것도 없는 거지?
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제대로 된 정보 맞아?
잠깐만 기다려봐요. 다시 한번 문제를 볼 테니까.
언니, 이상한 점이 있는데요.
이상한 점이라니?
촛불은 두 개가 꺼졌지만 초의 그림자는 그대로 7개 아닌가요?
맞다! 그러니까 7걸음 전진 후에 오른쪽으로 5걸음이 아니라 7걸음 가야 하는 거였구나.
그렇다면 7걸음이 되는 곳은 저 서랍장 아래인 것 같아요.
아저씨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파주세요.
손가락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. 숟가락도 못 들 지경이야.
<laughs> 아니에요. 이제부터 제가 할게요.
<laughs> 아저씨가 너무 불쌍해. 그런데 왜 삽을 이용하지 않는 거지?
영차, 영차! 찾았다! 보물상자다!